어디 보자. 요리 보고 조리 보고 요리 봐도 어디 보자. 육도선이를 빼고 뭘 넣으려고 했는데, 아!
아, 시작했다.
저희 오늘 이길 수 있어요?
아, 이길 수 있어. 지금 연구 중이야. <laughs> 이길 수 있어. 연구 중이야 지금.
연구, 음,
필승법 연구 중이야. 기다려봐. <coughs> 일단 때려서 돈을 벌어야 된단 말이지.
그냥 저 때릴게요.
여기가
그냥 저 설치 말고 때릴게요.
상대편 아니에요, 여기? 아닌가? 여기 막아야 되나?
우리 맞아, 여기 맞아. 우리 여기 맞아. 3대 1이거든요, 일단 저희.
어,
잘하면 이길 수도 있어요. 저희. 아, 2대 1 됐다. 2대 3 됐다. 3대 2.
요거는 일단 꽁승이고 바로 스턴 갈, 뭐를 할까. 때려주고 때려주고 1200원, 2000원, 2700, 1500. 3대3인데?
네, 바뀌었어요.
미스테리오가 왜 좋아?
아, 저거 미스테리오 그거 확률적으로 혼자서 레벨업해요. 저희가 안 시켜도.
제가 좋을까?
사람들 했어요. 쟤도 맛있어요. 미스테리오.
확률적으로 레벨업하면 나쁘지 않은데 가격도 안 비싸잖아.
네.
초반에 나쁘지 않은데. 아, 데미지가? 아, 데미지 1200 가는구나. 나쁘지 않은데? 야, 우리 뒤에 뭐냐 이거? <laughs> 이 자식들 뭔 짓이냐 이거 뒤에.
몰라요?
<laughs> 지금 봤네?
군단.
지금 봤어. 군단인데 군단 진짜로?
이쯤 때 개구리 소환해야겠다.
개구리는 뭐 하는 거야?
얘 감속하고 데미지.
아, 감속. 나도 여기 군단 쌓아야지.
아, 이제 스턴 돈 벌어야겠다.
어, 다시 뚫리냐 왜 또?
쟤네들은 아, 미스테리오 가져오고 돈타워 가져와야겠다 이제. 느낌 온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미스테리오 가져오고 돈타워 가져오고.
나올 것이 나왔다. 뭐야, 근데 왜 벌써 나와 얘가?
14웨이브잖아.
아.
쟤네도 피 많이 못 뺐는데? 뭐지?
76,000. 우리는 그래도 저희는 83,000이니까 저걸 막으려면.
H님, 그거 맛있나요?
응? 아, 그냥 그래? 잠이 안 와서 뭐.
그걸 마시면 잠이 오나요?
그렇지. 야,
대박이네요.
이거 무슨 캐릭터냐 이건? 이것도 돈타워냐?
어디요? 아니, 그냥 설치한 것 같아요 얘네가.
아닌데 순정이 선택한 건데?
아, 순정 뭐해? 왜 설치해? 하지마. 저기 그냥 싸울 저기 잡는 데 설치해.
이건 쓸모데기 없는 건데.
아, 쓸모, 아, 그래도 쓸모 있어 나중에.
아, 나 돈 왜 이렇게 안 벌리나 했더니 나 팩거 업그레이드 시켰어. <laughs> 여태까지.
아하.
잠깐 뭐지? 아, 그래서 돈이 더럽게 안 벌리는 거였구나. 이제 알았어. 어디 보자.
팩, 나 돈 줘.
안돼.
왜?
애씨 얘네 이제 피가 3만대로 내려갔는데요. 너무 많이 내려갔는데 저희 10만대인데. 얘 거의 다 잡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왜 우리만 피가 늘어나? 이게 이해가 안 가네?
와, 얘네 미스테리오 그 걔네 다 뭔데요?
20만인데 쟤네? 2만인데? 20만.
이 머리가 동그란 것 때문인가?
아니, 그게 아니라 끝났어요.
왜 끝났어 또?
6만짜리 들어갔어요.
와, 왜 우리만 피가 늘어나?
그게 아니라 쟤네가 그 뭐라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얘네 미스테리오 그거 걔네가 벌써 5성이라 잡는 것도 쉬워서.
아, 나 간다 미스테리오. 아, 이제 알았어. 아, 야, 우리 미스테리오 갖고 가자.
저 미스테리오가 없어서.
없냐? 그래? <laughs> 나 미스테리오 이제 우리 팀 이기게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답을 알았습니다. 제가 드디어 미스테리오에다가
정말요?
어디 보자. 아, 저 일단 카네키 뺄게요. 돈타워 갈게요.
네.
돈타워 가고 그 다음에 스턴 겁나 걸어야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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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상점에 150개로 그거 나온다는데.
응? 뭐?
그거 미스테리오 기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미스테리오 답이다. 와, 250원 겁나 싸네.
야, 순정. H님 나오세요.
아, 맞아.
부섭 가자.
정말요?
이제 필승법을 깨달았어.
정말요?
아, 답은 미스테리오에 있었던 것 같아.
아, 순정 빨리 오셈.
어딨더라, 여기 있다. H님,
어?
아까 폐기가 저보고 귀엽대요.
아, 진짜?
네.
<laughs> 결국 인정했어?
네.
가자! 이제 이긴다. 3대3 오케이. 딱 정확하고 상대는 우리보다 점수 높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 점수 높은 상대를 이겨야 돼.
H님 미스테리오 바로 설치하세요. 미스테리오. 야, 순정 반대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데코 갖고 왔어요.
잘했어.
제가 이거 병합했거든요.
응. 베지터도 든대 근데.
레벨업 했나? 아, 안 했네. <laughs> 일단 5마리 깔고 봐야겠다. 웨이브당 레벨업인가? 왜 레벨업 안 하냐?
미스테리오스를 까면 피가 줄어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얘는 돈 안 써도 자동으로 레벨업 한다는 거 아니야?
아,
랜덤으로?
그거구나. <clears throat> 뭔가
얘네 왜 벌써 나왔지 우리? 한 이쯤 개구리 설치하고.
얘네 덱 좋은 건가? 다 처음 보는데.
아, 나쁘지 않아. 프리저가 여기서 좋다고 뭐 하긴 하던데. 프리저 가져왔네.
필요도 끼어야 되나?
내 거 레벨업, 진짜 레벨업 했다.
다음에 나오면
와, 미스테리오스.
맞죠? 맞죠?
오, 겁나 신기하다. 돈 하나도 안 썼는데 레벨업 했어.
H 한 개 더 있어요.
뭐?
이거 얘 두 개, 두 명 이성이 H 한 간에 산대.
이거 2명 레벨업 했어. 미쳤다. 와, 씨, 겁나 좋다.
이래서 사람들이 미스테리오 그런 거구나. 데미지가 근데 몇이지?
데미지 올라.
야, 데미지도 좋아.
근데 단일일걸? 아마도?
단일이어도 한 데미지 1.5초에다가 250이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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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한 번 더 강화.
와, 저 또, 와, 강화 잘 된다.
와, 너무 좋다.
돈 안 쓰고 꽁딜이네.
H님이 어디 있지?
나 왔다 갔다.
H님 가만히 계시잖아요.
뭐해? 아, 사실.
<laughs> 아니, 핸드폰으로 찍은 <laughs> 나 저기 컴퓨터로 찍은 줄 알았어.
사진 찍었다. <laughs> 핸드폰으로 찍었다. <laughs>
제발 잡자. 오케이, 루피아 잘 잡았다.
루피도 기다려봐. 루피도 깔아야겠다.
오케이, 2,000원 강화.
으게 1,000원.
예, 진짜 잠시만, 저 뭐 좀 끄고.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오! 예시 한 명 사성 됐어요.
사장이 뭐야?
사성, 사성.
어, 봤어, 봤어, 봤어. 나 진짜 하나도 레벨업 안 했어.
HMS 설치만 하면 되겠다. 또 했다.
좋아, 좋아, 겁나 좋아. 돈타워대로 업그레이드하고.
야, 너무 좋은데?
그리고 다음번에는 하나를 프리저로 가져와야겠다. 아, 좋았어.
네.
프리저도 많이 쓰는 거 써야 될 것 같아.
얘 지금 얘네 샤잠이 얘 여기 레이저 쏘는 애 있잖아요.
응.
얘네도 모임이 엄청 세요.
샤잠?
네, 얘네 샤잠이라는데.
아, 공속이 빨라서 그래. 공속이, 그치. 쟤 아니면 아마 슈퍼맨? 슈퍼맨도 빠를걸?
네, 슈퍼맨 마지막 업글 시키는 근데 돈이 있어서.
슈퍼맨이었나? 뭐, 슈퍼맨 맞는 것 같은데?
슈퍼맨이요, 슈퍼맨이요.
레이저 쏜 것 같은데? 됐다. 다 업그레이드. 와, 씨. 돈 다 업그레이드 하자마자 이집 나왔네, 저거. 한 방에 안 망하겠지?
와, 얘네 벌써 쟤네 10만 다 깎았는데요?
샤잠이 답인가?
네, 샤잠.
<laughs> 샤잠 가져와야 되나? <laughs> 돈타워가 아니고 샤잠 가져왔어야 되나? 잠깐만. 조타로.
잠시만, 제가 설치할까요?
샤잠이 뭐예요?
잠깐만, 조타로 스탑!
샤잠? 아, 음.
샤잠 있어 설마? 손?
아니요.
예, 이겼어요, 제가.
그게 다른 팀 가서 보고 왔어요.
제가 이겼어요.
아, 혹시나 해서.
<sighs>
애신 졌어요, 저희.
왜?
8만 들어가고 있어요.
아, 팔만 부딪힐 거야 서로. 와, 쟤네 왜 이렇게 딜이 잘 나오냐?
아, 샤잠만 있으면 끝나는데 이거.
이번 거 뒤에 건 좀 많이 뺐나? 6만. 아, 다음 거 씨. 스턴 안 썼다, 와. 어디 보자. 뭐가 답이지?
일단 샤잠 꼭 가져와야겠고, 미스테리오하고 그냥 좋은 애들 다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지나간다.
와, 끝났어요, H님.
<gasps> 이거 스턴 안 줘가지고, 아씨. 피 좀 깠어야 되는데. 됐다, 스턴.
제가 뒤에서 어떻게든 막아보려 하고 있는데도 못 막겠는데 이건.
아, 와, 미스테리오 업그레이드 됐다, 실수로.
루피 한 마리 풀 업그레이드.
와.
타임. 헐.
어,
<laughs> 헛방 났어. 잠깐만, 쟤네 잘 막냐? 왜 이렇게 잘 막냐 쟤네. 진짜 샤잠, 프리저가 좋은 거야? 샤잠이 좋은 거야?
둘 다 좋아요.
프리저는 왜 좋은 거지? 샤잠은 공속이 겁나 빠르고.
아, 걔도 안 끝나고 있는 게 신기하다.
Time stop 또 안 썼다 나.
아, 안 돼.
Time stop, time stop 써야 돼 지금이야. 오케이. <clears throat> 루피 한 마리가 어디 있지?
와, H는 벌써 두 개가 만렙이네. 제 것도 찍어주시지. 루피 만렙.
<laughs> 만렙 하나 찍어줄까? 3600 하나.
예.
하나 3600 찍었어. 아, 타임 스탑 또 까먹었다. 아, 이 타임 스탑 계속 까먹네. 야, 근데 아직도 안 끝났네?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안 끝나요, 저희. 이상하게.
우리 거 계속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안 끝나네.
그 개 뒤에 제가 개구리로 속도 조금씩 낮춰서 그런가?
안 부디, 들어가진 않고 있어요.
내가.
와, 이제 두 마리씩 나온다. 와.
망했다, 이제 끝났다. 어, 했냐?
6,000원.
제발! 아, 안 걸렸다, 까비. 저거 엔냐 걸렸어야 됐는데.
음,
H는 저기 위에 뭐 있잖아요. 저기 위에 나중에 거인 그 갑옷 거인 같이 생겨 나오면 그 클릭 많이 돈 있을 때 많이 클릭해주세요.
잠깐만. 얘네들 그냥 돈 타고 깔았냐?
아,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아, 돈 타고 안 깔았네, 얘네. 아,
네 마리 지나간다.
나 이제 진짜 답을 알았어. <laughs> 이제 진짜 알았어, 진짜.
진짜죠?
네 번째인가?
진심 필승법 알았어, 이제. 아, 돈 타고 깔면 안 돼.
네 번째 진짜.
아, 진짜야, 진짜, 진짜. 아, 이제
네, 알겠습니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아, 일단 마지막으로 믿어보고 아니면 탈주할게요, 중간에.
리얼, 리얼. <laughs> 진짜야, 진짜. 진짜 막판, 진짜. 진짜 믿어봐.
야, 수저 너 나 탈주한다고 핑계 댈 때 이렇게 가.
진짜.
아, 렉이, 렉이 걸리네. 아, 저 튕길 것 같아요.
어?
하고 딱 나갈 건다 저거.
찐이야, 찐, 찐, 찐.
앞에가, 그거는 난 일상적인 거야.
뭐. 아, 그거 맨날 튕기다는 거 일부러 나간 거였어. 오케이.
아니, 그건 아니고.
내가 대노로 한 마리 잡았어. <laughs> 미쳤다.
와!
대노 뽀록으로 잡았어. 와. 대노로 한 마리 잡았어.
근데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어? 아, 진짜 끝났나?
13만.
와, 잠깐, 대노 이거 찐으로 알아냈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스턴 써야 되는데. 제발 대노 앞에서 스턴 써버리기. 대노로 또 한 마리 잡았어.
와!
대노로 또 잡았어. 대노로 또 잡았어.
오! 과연 두 명 다 잡나?
아, 하나는 대노 못, 안 됐구요. 와, 대노 미쳤다. 대노 확률 올린다.
아, 대노 겁나 재밌네.
이제 그냥 그 애를 다 레벨업 시키세요. 돈 나 괜찮으실 것 같으면.
왜 이렇게 안 끝나지? <laughs> 뭔가 아슬아슬하다.
아, 잘 모르면 이제 한 30웨이브쯤에 먹으면 나올 거거든요.
어.
30웨이브쯤에 그 거인 같은 게 애들이 위에 뜰 텐데 그거 마구 클릭해주세요. 30웨이브쯤에.
제발 대노야, 대노야, 제발 한 마리라도 잡았다, 대노.
10% 판매.
우와, 또 한 마리 잡았어.
우와!
<laughs>
우와!
와, 여기 클릭, 클릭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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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클릭하고 있어.
이제 이거 클릭하세요. 위에 이거 클릭하세요. 이거. 네. 이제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거 끝났어요. 저희가 이긴 거예요.
봤지, 순정.
네. 아, 이제 이겼으니까 끝인가요?
<laughs> 봤지? 아니 막판 한 번 더 가자. <laughs>
네네네.
마지막 GG 쏙!
야, 이겼다, 야.
와, 10분.
와, 와, 22점 줬어. 겁나 많이 줬어. 와.
저 16점 줬어요.
아, 진짜?
전 10L로.
와.
와, 이제 이거 딱 30웨이브까지만 잘 버티고 돈만 잘 지키면 될 것 같은데.
와, 리얼 대박이다. 부석 가자.
예.
정말로요?
가자, 리얼 막판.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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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수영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가자. 자장가 미스테리오스.
저희 블로이딩 이거 막아요. 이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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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스테리오스를 좀 미스테리오스 뒤에 깔아야겠다. 어차피 저기 큰 도움 안 되니까는 처음엔.
제가 그러면 뒤에 앞에 갈게요.
화면이.
화면이. 팅! 순팅!
아, 잠시만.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레벨 킵 있나?
복구되라, 순팅!
제발.
복구할 수 있다.
제발.
살아나라! 뭐야.
저 폰으로 왔는데 혹시 지금 튕겼나요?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살아있어.
발걸음 소리는 들리거든요, 계속.
아직 안 튕겼거든? 딱 희망을 가지, 희망을. 너 팀이 우리 끝나.
희망을 가져, 희망을, 희망을, 희망을.
너라도 있어야 돼. 일단 너 좀, 너라도 있어야 돼.
아,
이거 적군 거야, 이거?
예. 얘네가 또 잘못 설치했어요.
내 말이.
과연 운명은.
제발, 레벨업 해라.
개구리, 제발. 아, 순정 제발. 튕기면 안 된다, 레알.
튕겼어. 그 적군도 튕겼어.
아, 2대2다.
<laughs> 2대2야. <laughs> 불행 중 다행인 거 2대2야. 숫자 맞춰줬어. <laughs> 오케이, 행운이고.
아, 행운이다, 너무.
다행히 2대2다.
에, 이거 좀 많이 불편한데.
적군 망한다.
망한다, 망한다.
저 슈퍼맨 이거 뭐야, 저거. 사이클롭. 들어갔다, 적군.
뭐야, 다시 들어올 수 있어?
근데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다시 제접하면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어떻게?
야, 순여도 한번 제접해봐.
시작하면 들어가죠?
들어가진다는데?
들어와질 거야.
그냥 공섭으로 들어가도 돼?
아니, 해봐 한번.
아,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PVP.
한번 해봐.
그냥 게임 들어오면 들어와지는 건가?
네, 게임을 바로 돌아질 거예요. 제접하면. 튕긴 사람들도 좀 있어가지고 이게.
갓게임이네.
저 예전에 한번 튕겼을 때 그냥 제접하니까 다시 일도 나졌거든요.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잘. 근데
와, 샤잠이 좋은 건지 모르겠고 그냥 일단은 적군이 엄청 못하고 있다.
예, 샤자 일단 좋긴 좋아요.
<laughs>
친구, 이거 제 친구도 잘하 이거 이기 보면.
아, 맞다. 뭔가 가져와야 된다 생각했는데 프리저를 안 가져왔구나.
어, 안녕.
다시 들어왔네?
왔네.
나왔어.
진짜 들어와지네?
어허. 들어간다. 아닌가? 이게 이기는 건가?
우리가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아,
우리 위에 파라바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기는 거임.
그렇구만. 나 블루팀이야. 그렇구만.
9웨이브.
다 뚫리는데?
아, 쟤네가 앞에 설치를 이제 설치했어요.
다 들어갔는데?
아, 워머신이다.
쟤네 뭐야? <laughs> 다 들어가니까 우리가 돈을 못 벌잖아.
워머신이다. 아, 예. 돈 좀 벌고 싶은데 안 되나?
쟤네 거 다 들어가고 돈이 안 벌리네?
아, 쟤네 도와주고 싶은데.
뭐지? 세 명 다 어디 갔지? 뭐 하는 거지? <laughs> 안 깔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뭐 깔긴 하니? 뭐야 이게?
아이언맨 이거 처음 해주는 거 아닌가?
아이언맨 처음엔 주는 거야?
맞아, 맞아. 워머신이요.
헐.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런 승리를 원하지 않았는데.
이겼.
아, <laughs> 네, 이런 특기를 원하지 않았다고!
<laughs> 아, 뭔가 아까처럼 30웨이브는 가길 원했는데, 와, 리얼 뭐냐?
아하.
아, 어쨌든 깨달았다 이제. 와, 일단은 미스테리오스 써야겠다.
미스테리오고 샤잠이 답이었다.
샤잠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아, 혹시
그리고 상점 마지막 30에 가서 예, 갑옷거인 답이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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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지금 근데 어차피 괜찮은 게 저요 벌써 제 피가 67,000이고 쟤네 피는 14만이에요.
많이 빻네? 상피?
괜찮아요, 저 정도는 아직.
샤잠 좋은가? 진짜? 피가 많이 빠졌는데 생각보다?
근데 샤잠 그 업글 제가 해드릴 테니까 많이 좋아요. 그러면 업글 많이 하면. 뭐야, 얘 갑자기 혼자 업글 했는데요, 샤잠하고?
샤잠? 샤잠 내가 업글 눌렀어.
아하. 샤잠이 싸구나 가격이 업글까지.
가격이 엄청 싸. 오, 뭐야, 피 거의 다 뺐네? 언제 뺐지?
못 그럼 여기다 조타로까지 있으면 그냥 함부로 죽이겠네. 너무 좋다 이건 진짜로. 샤잠이 답이었네. 샤잠하고 미스테리오가 답이었네.
어? 들어오는데 저거 우리 이겼는데?
예, 이겼는데 아니다. 아, 근데 아니다, 아니다. 아닌가? 그냥 쟤네 적팀이 못 막아서 그냥 일로 우리 팀으로 들어와서 그런 건가?
아, 그런 것 같아, 느낌이. <laughs> 그러니까 뭐, 유닛이 부딪혀가지고 피를 많이 뺀 것처럼 본 것 같아.
근데 조로도 마지막 업글되면 데미지 한 4000까지 가서 좋은데.
잡았다.
잡았다 이건. 이제 샤잠 좋은 거 같지 않아요?
다음번에 보면 알 것 같아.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오케이.
끝났다.
아, 이번엔 점수 별로 안 올랐네. 상대가 엘로가 0이네.
너무 못해가지고. 와, 0이었구나.
처음 한 사람들이네.